안녕하세요, 원캠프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구독자 피드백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 속 구독자님은 최고 tier 챌린저 3부를 달성해 보셨고 평균 tier는 월클인 보통 유저분들과 비슷한 tier의 유저입니다. 영상 속 구독자분에 대한 비난의 댓글은 삭제될 예정이니 칭찬과 격려의 한마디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squad를 살펴보면 두 번째 treble 케미를 받는 뮌헨 squad를 보유하고 계시고 1선과 2선 모두 양발 그리고 볼란치 한자리 양발까지 양발 자원이 정말 많은 squad입니다. 구독자분은 제 플레이 스타일을 비슷하게 따라하고 싶다고 하셨고 삼각 패스로 게임을 풀어나가는 방식을 추구하지만 상대의 압박이 강하면 어떻게 풀어나갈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in-game에서 어떤 문제점을 갖고 계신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자분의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풀백을 잡고 올라가는 것도 좋은 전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좁은 공간에서 삼각 패스 활용은 좋았지만 패스 선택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센터백과 풀백 사이 빈 공간으로 침투하거나 풀백이나 윙어를 활용한 숫자 싸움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상대의 패스 미스입니다. 수동 침투 활용 좋았고 잘 돌았습니다. 조금 더 확실한 마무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횡패스는 신중해야 합니다. 상대의 압박을 피해 돌아서거나 삼각 패스를 활용하면 됩니다. 침투하는 선수 마크 좋고 발 뻗지 않는 침착함도 좋고 역습 수비 좋았습니다. 퍼터 활용 좋고 돌아나오는 플레이는 좋았지만 공격을 빠르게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풀백과 주고받아 지디각을 볼 수도 있습니다. 좋은 역습 상황입니다.
지금 스루패스를 활용하거나 지금 타이밍에 한 번 더, 아래 뛰는 선수에게 한 번 더. 역습은 패스가 많아지면 속도가 죽습니다. 상대가 공간으로 더 못 들어오게 수비해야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님의 득점 장면입니다. 퍼터 활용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공격입니다. 측면에서 돌아 나왔을 때 확실하지 않은 마무리가 많습니다. 현재 tier를 유지하는데 크게 문제 없을지 몰라도 그 이상을 바라본다면 확실한 득점 루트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수비입니다. 선수 한 명으로 공을 쫓아가거나 상대 선수를 따라다닙니다. 수비는 모든 필드 플레이어가 참여한다는 느낌으로 커서를 변경해가며 수비해야 합니다. AI에게 의존하는 수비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문제점을 고쳐나가며 게임을 한다면 tier 상승은 물론이고 FC 온라인이 조금 더 재미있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